제가요? 후원금 200만 원을 훔쳤다고요?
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복지센터 사회복지사 이서준. 평생 남 도우며 살아온 착한 사람에게 어느 날 갑자기 도둑이라는 이름이 붙었다. 서류엔 그의 도장이 찍혀 있었고 은행 CCTV에는 그와 비슷한 체격의 남자가 찍혀 있었다. 출근도 정지, 급여도 정지. 심지어 연인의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.
우리 딸 앞에서 영원히 사라져 주세요.
그리고 그 비극의 시작이 단지 일주일 전 버스 정류장에서 그가 어떤 할머니를 도와준 순간이었다. 이 남자를 도둑으로 만든 진짜 범인은 누구였을까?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이 영상은 스핀오프 영상입니다. 지금 바로 전체 본편 영상에서 그 진실의 시작을 확인하세요. 화면 아래 화살표 클릭 시 전체 영상으로 이동합니다.